안녕하세요, 김성엽입니다. 어, 오늘은 어, 더 이렇게 프로그램 코드를 배우기 전에 우리가 만드는 게 지금 Windows 응용 프로그램이니까 이 Windows 응용 프로그램에 기본적으로 설정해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전부 다 기본 세팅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바꾸고 싶은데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몰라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단 그것부터 먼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거냐면요. 어, 프로그램을 실행을 했을 때요, 이렇게 그죠? 실행을 하면 나오는 것들 중에 이번 윈도우 여기 적혀 있는 게 제 그 블로그 유알엘이 적혀 있거든요. 요게 요거 이제 자기 걸로 바꾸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창 제목, 그죠? 창 제목 바꾸는 거랑 지금 나올 때 좀 윈도우 좀 크게 나오죠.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로 윈도우 크기를 잡고 싶은데 이 윈도우 크기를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에 대해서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타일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최소화 버튼이나 최대화 버튼을 없애고 싶다, 뭐 resize를 못하게 하고 싶다, 뭐 그죠? 요런 거 요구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배경색이 좀 흰색으로 나오는데 이 흰색 말고 다른 색은 쓸 수 없느냐, 꼭 그 사각형을 탁 전체를 채워서 써야 되느냐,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질문하는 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을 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먼저 설명하고 어, 다른 이제 문법이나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제일 쉬운 것부터 할게요. 창 제목 바꾸는 거. 창 제목 바꾸는 건 원래 이제 Windows 에이피아이가 제공되는 게 있어서 그거 쓰시면 됩니다. 그거 쓰시면 되는데 아직 C 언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막 입문자들이 뭐 그런 에이피아이 함수를 다 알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이제 몇 가지를 알려드리면, 어, 이 tipshere 점 h 헤더 파일 제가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우클릭 하시면 여기 문서로 이동이라는 게 뜹니다. 에프십이 키로 뜨죠. 에프십이 키 누르셔도 되고, 요거 선택하시면 이렇게 이제 tipshere 점 h 헤더 파일로 옵니다. 여기 보면 쭉 내려가서 보시면 여기 전역 변수들 제가 쭉 선언해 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부적으로 사용하는 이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윈도우 클래스 같은 건 아직 여러분들 잘 모를 테니까 좀 무시하시고, 요게 창 제목입니다. 딱 타이틀 들어가 있죠. 윈도우 타이틀. 그래서 아까 그 프로그램에 뜰 때 보면 요렇게 나오잖아요. 요렇게 나오는 이유가 여기 적혀 있어서 그런 겁니다. 그럼 내가 만약 다른 걸로 하고 싶다. 어, 나의 어, 제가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이렇게 하면 창 제목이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여기서 바꾼 걸로 지금 보시면 제가 바꿨잖아요. 이렇게 바꾸면 창 제목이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거 수정하시면 돼요. 수정하시면 바뀌고요. 그 다음에 창 스타일은 여기 보면 윈도우 스타일이라고 있거든요. 윈도우가 원래 스타일이 창 형식 자체가 기본 형식이 있고 확장 형식이 있어서 이 양쪽 두 가지를 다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아직 여러분들이 Windows 프로그래밍을 정식으로 배운 게 아니라서 사실은 윈도우 스타일의 약자거든요. 더블유에스로 시작하는 이 약 쓰는 이 속성들을 잘 모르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무리하게 이제 이런 부분은 바꾸실 필요는 없고요. 꼭 필요한 내용만 바꿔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것도 몇 가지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아이콘이나 메뉴 아이디 이런 것들은 지금 어차피 사용할 게 아니라서 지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팔십일 번째 줄에 있는 거랑 팔십칠 번에 있는 이 두 가지만 수정을 하면 되는데요. 어, 지금 여기서 수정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여기서 수정해도 돼요. 해도 되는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어, 제가 그 EasyWin 삼십이 라이브러리를 가끔씩 업데이트해서 다시 배포를 하잖아요. 그러면 받아서 라이브러리를 집어넣다가 이걸 덮어쓰기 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 windows 점 에이치는 제가 매번 그 패치할 때 같이 내려보내기 때문에 자기가 이걸 수정을 했는데, 그죠? 이걸 수정했는데 제가 패치한 걸 내려보내면서 그걸 덮어쓰기 파일 카피하다 보면 덮어쓰기 해버리면 자기가 여기 적은 것과 여기 적은 것을 바꿔놓은 것이 없어져 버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불편함을 또 토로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떻게 하면 요거, 요걸 바꾸지 않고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어, 여기 밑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음, use init window라는 게 이렇게 있고요. 밑에 뭐 함수 하나 들어가 있죠. 요게 뭐냐면 제가 어, 저런 내용들 있죠. 전역 변수로 되어 있는 저 Windows 기본 스타일이나 뭐 제목이나 윈도우 클래스나 뭐 이런 것들을 어, 정의할 수 있는 그 함수 단위로 정의할 수 있는 것을 숨겨놨어요. 그래서 내가 평상시에는 이게 이 init window라는 함수를 쓰지 않아도 에러가 안 나도록 되어 있고요. 내가 만약 재정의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다면 어, init window라는 이 전처리기를 사용하면 use init window를 쓰게 되면 어, 자기가 원하는 그 스타일을 지정할 수 있는 init window 함수를 쓸 수 있도록 바뀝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 가져가 볼게요. 아, 요거 요걸 다시 원래대로 좀 돌려놓을게요. 네, 이렇게 돌려놓고 자, 한번 볼까요? 요걸 가져가서 어떻게 작업을 하냐면 여기에 일단 메뉴에다가 넣을게요. 메뉴에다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고요. 어, 요 놈을 tipsware 점 h 헤더 파일이 include 되기 전에 먼저 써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sharp define을 붙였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이제 이 정의가 됐기 때문에 얘가 먼저 정의되고 tipsware 점 에이치가 헤더 파일이 돌, include 되기 때문에 tipsware 점 h 헤더 파일이 include 됐을 때는 이 전처리기가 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함수 선언이 이제 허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써주시면, 그죠? 그죠? 아, 제가 거꾸로 설명을 드렸네요. 원래는 저게 여기 보면 if not이니까 어, 요런 값이 정의되어 있지 않다면 이 함수를 써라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지금 원래는 이게 정의가 안 되어 있었을 테니까 use init window라는 게 정의가 안 되어 있었을 테니까 요런 함수가 그냥 그냥 만들어집니다. 아무 기능도 하지 않는 함수가 만들어서 그냥 동작하게 되어 있고, 제가 여기 호출할 때 init window, use init window라는 것을 이렇게 define을 하게 되면 이 define에서 이미 정의되어 버리잖아요. 정의되어 버리면 tipsware 점 에이치에 여기 이제 무력화되기 때문에, 그죠? not 정의되어 있지 않으면 정의하라고 한 거니까 정의가 이미 됐으니까 정의를 못하고 이거 보면 약간 회색으로 바뀌었죠. 회색으로 바뀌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 막으면 이걸 막으면요, 밝아집니다. 그죠? 이게 정의가 안 됐으니까 밝아지면서 여기에 자동 정의가 되는 거고요. 제가 지금 여기를 다시 풀어주면 이제 이 부분이 무력화돼서 회색으로 지금 바뀝니다. 그래서 못 쓰게 된 거죠. 그래서 못 쓰게 만들어 버리고 내가 새로 만드는 거예요, 이 함수를. 그리고 여기다가 자기가 원하는 값을 정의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요걸 쓰시면, 좀 주석 처리 좀 해놓을게요, 미리. 어, 직접 구현하도록 지정, 이렇게 예, 하겠습니다. 요렇게 쓰면 이제 init window 함수를 어, 개발자가 직접 지정하도록 하는 거죠. 여기다가 자신이 사용할 윈도우의 전역 속성을 초기화하는 함수, 이렇게 해놓고요. 여기다가 이제 필요한 것들을 넣으면 됩니다. 제가 지금 두 가지만 아시면 된다고 했죠. 창 제목 수정하는 거랑, 그죠? 창 제목 한번 바꿔볼까요? 창 제목 지정하는 게 여기 있죠. 요거, 요 값을 여기다 지정해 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해놓고 이렇게 쓰시고요. 여기다가 어, 여기 예제니까, 아이고, 여기다 이렇게 쓰겠죠. 저 같으면 스텝 일 하고 안에다가 보통 괄호 열고 김성엽 컴마 찍고 뒤에 괄호 닫고, 보통 저는 이렇게 많이 씁니다. 예, 요렇게, 예, 요렇게 해놓으면요, 여기 이제 주석으로 창, 창 제목을 수정한다. 뭐 이렇게 해서 한번 볼까요? 하면 이제 창 제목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이렇게 바뀝니다. 그죠? 바뀌고, 어, 보통 이제 예제하다 보면 최대화하거나 최소화하거나 뭐 할 일이 사실 별로 없습니다. 그죠? 그냥 보통 이 사이즈로 많이 하죠. 그래서 이 최대화 최소화 버튼을 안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저 최대화 최소화 속성은 Windows 기본 속성이니까 어, 바꿀 수 있거든요. 요 스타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져가서 이제 속성 바꾸는 겁니다. 이게 잠깐만요. 미리 주석부터 저 달아 놓을게요. 어, 윈도우, 윈도우 속성을 수정한다. 기본 속성만 수정하면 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여기에서 보면 더블유에스 Overlapped Window로 되어 있는데 이게 잘 모르시면 에프 십이 누르시면요. 에프 십이 누르시면 속성 쪽으로 가거든요. 보시면 여기에 지금 이 속성이 이 여섯 가지 속성이 합쳐진 거예요. 이 내용이 이만큼이 합쳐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 저 내용을 바라보면 이게 일곱 가지가 된 거죠. 이게 여섯 가지가 있고 한 가지 더 오화됐으니까 일곱 가지가 있는 게 기본적으로 제가 제공 쓰라고 했을 때 그렇게 해놨는데, 내가 만약에 여기서 보면 minimized box라든가 maximized box, 이거는 지금 안 쓸 거라는 거죠. 지금 안 쓰려고 지금 제가 예시를 드는 거니까. 그러면 요 다섯, 네 개만이 사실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요 두 개 없애고 싶으면. 그리고 이걸 복사를 했어요.
어디 갔죠? 아, 여기 있다. 여기에서 여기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음, 네, 요렇게 하면, 아이고, 요렇게 하면 그 원래 이제 최대화 상자나 최소화 상자를 쓰지 않겠다고 해서 빼버린 거예요. 빼버리고 실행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고 하면 아까 있었던 그, 그죠? 여기 보면 최대화나 최소화에 관련된 애들이 없어졌죠. 그죠? 없어졌잖아요. 그렇게 지금 요렇게 이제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어, 하나 더 보면 clip children이라는 그 속성이 있는데 이 속성이 뭐냐면요. 나중에 이제 컨트롤 사용할 때, 그죠? 컨트롤이 어, 내가 그러니까 컨트롤이 이제 자식 윈도우라고 부르는데 내 윈도우에 붙여진 또 다른 윈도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갱신할 때 깜빡임 같은 게 생길 수 있어서 내 창에 있는 자식 윈도우이긴 하지만 그 윈, 그 자식 컨트롤하고 내 창하고의 서로 갱신할 때 서로 이제 배타적으로 갱신하도록, 그러니까 내가 갱신된다고 해서 그 컨트롤이 반드시 갱신되지 않게 그렇게 잡아주는 옵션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내 윈도우가 막 빨리 그려서 깜빡이, 막 빨리 그릴 때 컨트롤이 막 깜빡이는 경우가 있어요. 갱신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배제시키기 위해서 쓰는 옵션입니다. 지금 당장은 컨트롤 안 쓰기 때문에 요거 안 쓰셔도 돼요. 안 쓰셔도 되는데 나중에는 궁극적으로 쓸 거라 제가 예시로 이렇게 하나 들어드리는 거 주석 처리해 놓을게요. 이렇게. 그죠? 나중에 쓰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두 가지는 해결됐죠. 그러니까 창 제목 바꾸는 거랑 윈도우 속성 수정하는 거. 그러니까 내가 어 뭐죠? 이 그 창 제목 바꾸고 여기 maximize, 최, 그러니까 최대화 최소화 관련된 박스, 그죠? 그걸 이제 제거하는 것까지는 지금 작업이 들어갔습니다. 이제 뭐만 하면 되냐면 어, 윈도우 크기, 윈도우 크기 한번 바꿔볼까요? 지금 이제 시작하면 윈도우가 이만하게 나옵니다. 이게 제가 기본 사이즈로 잡아 놓은 거고요. 이 사이즈는 이렇게 크기를 줄였다 늘렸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나는 한 요 정도 그냥 크기로 작게 이렇게 시작하면 되는데 처음부터 너무 크게 하면 매번 크기를 바꿔야 되고 하는 그런 불편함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 나 싫어 라고 하면 여기다가 어떤 함수가 있냐면요. 어, 그 change, change work size. 예, change work size라는 함수를 제가 제공합니다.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육백팔십에 뭐 삼백오십 정도 이렇게 쓰면 폭이 삼, 육백팔십이고 높이가 삼백오십 윈도우로 크기를 바꿉니다. 음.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육백팔십, 삼백오십으로 바뀐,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 음, 또 이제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윈도우 크기가 나중에 이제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이 되는데, 어, 여기 보면 이 삼백오십이라는 Y가 이걸 의미하는 건지 전체 크기요 의미하는 건지, 아니면 여기 실제로 사용자가 쓰는 공간이 있죠. 요 크기를 의미하는지 이제 요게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통 이제 윈도우즈에서는 그 윈도우 크기를 정하면 전체 크기로 정해집니다. 근데 사실 이거 하면 캡션 크기를 자기가 개발자들이 따로 고려해서 사실 내가 유-, 실제 그리는 건 요만큼 그리는데 영역은 이만큼으로 잡히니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보자분들이 좀 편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제가 여기서 말하는 워크 사이즈는 어느 사이즈냐면 요 캡션 있죠. Title bar, title bar를 뺀 나머지 길이를 요걸 실제 길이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여러분들이 사용 가능한 크기가 삼백오십으로 잡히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윈도우 크기는 좀 더 크다고 보면 되죠. 밑에 있는 border 크기랑 테두리 크기, 그리고 위에 있는 캡션 크기, 그리고 또 위쪽 테두리 크기까지 합해서 좀 더 커집니다. 그러니까 실제 윈도우는 크기가 육백팔십에 삼백오십은 아니죠. 더 크, 더 커집니다. 더 커지는 거고, 지금 제가 잡는 요 사이즈는 실제 여러분들이 실제 그리기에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어, 그러면 윈도우 크기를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프로그램 하면 해보면 좀 해보면 알겠지만 실제로는 자기가 어떤 크기로 그릴 것인지에 대한 크기가 더 중요하니까 제가, 제가 여러분들 딴 거 작업할 때 편하시라고 일부러 내가 내부적으로 다 계산해서 요 사이즈로 맞춰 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화면에 내가 만약에 육백팔십에 삼백오십 크기로 쓰고 싶다라고 하면 다른 연산하지 마시고 요것만 딱 적어주시면 나머지 크기 연산은 제가 해서 윈도우 크기를 조정해 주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윈도우 크기를 바꿀 수 있다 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너무 크게 나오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사이즈가 아니라 좀 작게 나오고 싶은데 너무 크게 나온다. 뭐 예를 들어서 난 뭐 좀 작게 해도 되는데 하면 요렇게 작게 요렇게 나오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조금 더 줄일게요. 주석도 바꿔야 되겠네요. 그래서 육백삼십에 이백오십 뭐 이, 이 정도로 되겠죠? 예, 이 정도 윈도우가 예, 될 겁니다. 이제 윈도우 크기를 이제 조정하는 방법도 배웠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뭘 더 하냐면 요 색깔 있죠. 색상 한번 바꿔볼게요. 지금 흰색으로 되는데 색상을 딴 걸로 쓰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클리어. 그러니까 클리어라는 함수가 화면 전체를 지우겠다. 그러니까 내가 작업 영역을 지우겠다라는 명령어를 쓰는 거고요. 제가 내부적으로 이미지 버퍼라고 해서 그림 그리는 공간을 스무 개 정도 마련을 해놨어요. 그런데 그중 영 번이 디폴트고요. 처음에 이제 그냥 쓸 수 있는 공간, 기본 공간을 영 번으로 잡아놨거든요. 그래서 앞에 영을 쓰게 되면 기본 출력 공간으로 출력할 때 다 그림을 그려서 한 번에 탁 출력한다고 했죠. 쇼 디스플레이로. 그래서 어, 어떤 공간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것인지를 지정하는 게 여기 첫 번째, 어, 그 번호입니다. 그래서 영 하면 기본 그 공간에다 그리겠다는 거고요. 색깔은 배경 색깔을, 음, 우리가 계속 써왔던 예제에서 썼던 색깔로 쓸게요. 팔십에 백육십이에 아, 이삼이었나요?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예, 자, 배경색을 요걸로 채우는 거죠. 예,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제 윈도우가 색깔이 완전히 바뀌어서 나오죠. 자, 원래는 흰색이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흰색이 아니라 우리가 하늘색으로 싹 바뀌어서 이쁘게 나옵니다. 그죠? 그럼 이게 실제로, 어, 실제로 이 사이즈인지 궁금할 수 있죠. 이 지금 이 사이즈가 육백삼십에 이백오십인지 아니면 더 큰지 더 작은지 저를 못 믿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한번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확인해 보면 되죠. 사각형을 여기 하나 그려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그려볼까요? 음, rectangle 한번 넣어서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실습하는 거죠. 그죠? 근데 영 콤마 영 하면 너무 딱 붙어서 나오면 이게 안 보일 수 있어요. 한, 그래서 조금 여백 줄게요. 오 콤마 오에서 어, 육백이십오 콤마 이백사십오 요렇게 사각형을 그려볼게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이렇게 보이죠? 까만색 테두리에 흰색으로 사각형 그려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테두리가 보이면 딱 일정하게 오씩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러면 이 사이즈가 맞다는 겁니다, 지금. 그죠? 일괄적으로 지금 오씩 여백을 준 거잖아요. 제가 원래 이게 영 콤마 영에서 육, 폭이 육백오십이고 높이가 이백, 육, 어, 폭이 육백삼십이고 높이가 이백오십이니까 오, 오면 여기가 오 콤마 오고, 그죠? 여기 육백이십오에 이백사십오가 여기 오씩 뺀 거니까 뺀 크기가 요 끝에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정하게 간격이 오씩 벌어진 거 보면 정상적으로 이 윈도우 크기가 잡혔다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흰색이 채워지잖아요. 우리 여러분 저번 시간에 했는 것 한번 복습도 삼아 요걸 없애고 싶을 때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까? 없애고 싶으면, 그죠? 우리 브러쉬를 저 색깔로 세팅해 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select brush object 해서 색깔을 알지비를 요거랑 똑같이 주면 되겠죠. 그러면 흰색이 아니라 배경색이 원래대로 나오겠죠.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테두리 색깔만 이렇게 보이죠. 흰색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부담스러워서 없앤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흰, 이 색깔을 덧칠한 거예요. 그러니까 배경색 위에다가 이 색깔 똑같은 색깔로 덧칠했기 때문에 어, 이게 안 그려진 것처럼 보이지만 안 그린 건 아니죠. 덧칠한 거죠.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그죠? 덧칠한 거죠. 근데 만약에 나는 저걸 덧칠하지 않고 저 부분을 채워지는 걸 안, 채워지는 걸 안 채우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냥 테두리만 그리면 되는데 굳이 저걸 채워야 되느냐, 브러쉬를 꼭 써서 브러쉬를 꼭 이 색상으로 써서 덮어 써야 되느냐. 그렇죠? 이거는 브러쉬 이렇게 해야 되냐, 꼭 이럴 필요 없습니다. 이걸 다 저쪽 처리해버리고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select stock object라는 게 있거든요. 이 select stock object하고 null brush, 이게 무슨 옵션이냐면 이 브러쉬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죠?
그러니까 불, 이게 stock이라는 게 Windows가 아이고, stock이라는 게 Windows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브러쉬와 펜 뭐 아니면 그 그리기와 관련된 객체들의 어, 미리 이제 Windows가 시작하면서 미리 갖고 있는 object들을 이제 stock object라고 하는데 그 stock object를 내가 선택해서 쓰겠다. 내가 그러니까 뭔가 object를 새로 만들어 쓰는 게 아니라 Windows가 이미 갖고 있는 그 object를 내가 쓰겠다라는 뜻이고요. Null brush라는 stock object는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난 null brush 쓰고 싶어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null brush 이름을 이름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null brush가 어떤 의미겠어요? 브러쉬를 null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브러쉬에 쓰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브러쉬를 사용하지 않도록 지정하는 게 null brush예요. 그러면 위에 같은 경우는 브러쉬를 배경색과 동일하게 지칭하게 하는 거고요. 얘는 아예 브러쉬를 쓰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럼 브러쉬가 어, 쓰지 않으면 사각형 내부에 채워지는 거, 흰색으로 채워지는 게 무효화 처리돼 가지고요. 보면 아까랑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면 어, 내가 만약에 저기 안에다가 채우지 않고 싶다면, 그냥 테두리만, 사각형 테두리만 그리고 싶다면 굳이 select 그 brush object를 써서 그 채우는 색깔을 바꿀 게 아니라 select stock object를 써가지고 그냥 null brush에서 브러쉬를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지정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인 거죠. 그래서 제가 이것도 소개할 겸 이야기 드리는 거고요. 지금 보면 이제 테두리가 그려졌는데 검은색으로 그리고 한 단일선이라서 뭔가 좀 눈에 잘 안 들어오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도 실습할 겸 다시 한번 펜 색깔 한번 바꿔볼게요. Select Pen Object 하고 색깔을 뭘로 줄까요? 알지비 아, 요거 좀 육십씩 어두운 육십씩 어두운 색깔 쓸게요. 그러면 아, 이거 tooltip 때문에 너무 방해돼요. 이십, 백이, 백칠십이 요렇게 아까 우리 어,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거죠. 하고 선 굵기는 삼, 그죠? 하고 어, P pen style solid 해서 그 실선으로, 그죠? 음, 색상이 그죠? 이거이고 그리고 굵기가 삼이며 삼이고 이며 실선을 사용하도록 했죠. 그죠? 이렇게 하면 볼까요? 예, 이렇게 선이 그려졌습니다. 굵기가 딱 들어가서 색깔 맞춰서 들어갔죠. 이렇게 작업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실습이라고 하는 게 제가 뭔가를 딱 설명하면 딱 거기까지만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처럼 이제 기존에 했던 것들 자꾸 이렇게 하나씩 써보려고 노력하셔야지. 그리고 기억이 안 나겠죠. 그럼 두려우면 사람들이 더 안 쓰거든요. 그러면 그러다가 못 쓰게 돼요. 그러니까 뭐 기억 안 나면 이전에 만들어 놓은 자료들 있고 제 뭐 카페에 다 이렇게 들어가면 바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그죠?
볼 수 있도록 다 돼 있잖아요. 다 돼 있으니까 보고 그냥 아, 이거였구나 하고 따라 쓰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여기 제가 우클릭 방지 다 풀어놨거든요. 지금 아마 다 풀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 이게 그냥 긁어서 쓸 수 있으니까 자꾸 쓰려고 노력해야지, 여기 보면 다 있잖아요. 예, 자꾸 쓰려고 노력해야지 쓸 수 있습니다. 두려워서 피하시면 결국 못 쓰게 돼요. 못 쓰게 되니까 뭘 만들면서도 아, 여기다 요거 한번 넣어봐야 되겠다, 뭐 넣어봐야겠다 하면서 계속 써보셔야지, 예, 결국은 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이제 보시면 아, 그 창 제목 바꾸는 거, 그 다음에 창 크기 바꾸는 거, 창 스타일 바꾸는 거, 그리고 배경색 어, 변경하는 방법까지 제가 다 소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배경색이 이제, 어, 그러니까 창 크기가 제대로 client area라고 하죠. 사용자가 실제 그리는 영역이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일부 사각형을 그리는데 선만, 그죠? 테두리 선만 그리는, 그리는 방법, 그리고 테두리 선 변경하는 것까지 제가 실습을 진행했고요. 일단 뭐 사실 더 본격적인 문법을 하고 싶었는데 그런 것보다는 기능을 막 소개하고 싶었는데 그보다는 일단 요걸 먼저 해야지 질문이 좀 줄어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들 자기가 뭔가 만들어서 뭐 이렇게 공개하거나 예시를 보여주고 싶을 때 위에다가 제 유알엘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부담스러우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본인들 거 제목과 본인 유알엘을 다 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먼저 소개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예, 이거부터 먼저 작업을 진행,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한번 실습하시고, 이거는 사실 거의 프로그램 할 때마다 매번 들어가는 코드라서 이제 자주 쓰게 될 거니까 쓰다 보면 이제 너무 당연하게 쓰-, 사용하시게 될 거거든요. 그래도 한 두세 번은 실습하셔서 아, 요런 게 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된다, 요거는 익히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